안녕하세요, 불개미 트레이더입니다. 영상을 시청하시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 메타트레이더와 해외증권사를 사용하시면 나스닥 한 계약 기준 130만원, 최소증거금 13,000원부터 해외선물 거래가 가능합니다. 자세한 내용은 아래 더보기란의 고객센터 혹은 해외증권사 셀프 계좌 개설 영상을 참조해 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오늘은 선물과 주식의 차이점에 대해서 한번 이야기를 드려보려고 해요. 선물은 그냥 말 그대로 미래가치에 투자한다고 보시면 돼요. 미래 지수가 올라갈 것인가 내려갈 것인가에 우리가 투자를 하는 거예요. 포지션도 종목도 상승에 투자하느냐 하락에 투자하느냐 이거밖에 없습니다. 주식과는 완전히 다르죠. 여기서 주식과 선물의 가장 큰 차이점은 제가 앞서 말씀드렸던 대로 이런 종목의 차이점이 있어요. 주식은 일반적으로 코스피, 코스닥 이 종목들을 전부 다 합치면 2000개 이상의 종목이 넘어갑니다. 2500개가 넘는 종목 중에서 올라가는 종목을, 그것도 올라가는 종목만 찾기가 굉장히 어려워요. 그것 때문에 일반적으로 주식에서는 지수가 올라가도 코스피가 3100을 넘어가도 내 종목은 안 오르는 그런 상황이 발생하곤 하죠. 대표적으로 삼성전자 같은 게 이번 시장이 그런 케이스라고 볼 수가 있어요. 코스피는 다시 한번 사상 최고치를 가고 있는데 여전히 삼성전자는 6만 전자에 머물러 있습니다. 이런 부분이 주식에서 가장 어려운 부분이 아닌가, 이게 주식이 종목 선별의 어려운 점이 아닌가 싶어요. 그런데 반대로 선물은 굉장히 간단하죠. 선물은 일종의 카테고리별로 대표 종목들 한두 개, 두세 개밖에 없어요. 예를 들어 우리가 지수 선물이라고 하면 미국의 나스닥 그리고 홍콩의 항셍, 이 두 종목을 예시로 들 수가 있죠. 그리고 원유, 우리가 이야기하는 기름, 뭐 천연가스 이런 종목들이 이 원유 종목에 해당을 하고요. 그리고 여기서 금속이라고 하면 우리가 금, 뭐 은, 팔라듐 이런 종목들이 예시로 들 수 있죠. 이런 대표적인 지수 내에서 내가 원하는 대표 종목 한두 개만 올라가느냐 내려가느냐를 매매할 수가 있기 때문에 주식보다 비교적 선물이 승률이 높다라고 생각을 하시는 분들이 많습니다. 그리고 가장 큰 차이점은 이 부분이에요. 주식은 내가 올라가야지만 수익을 볼 수가 있는 개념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내가 만약에 이 자리에서 주식을 매수를 했다라고 하면 요 자리가 와도 나는 여전히 수익이 아닌 거예요. 이 기간 동안 나는 정말 오랜 기간 동안 주식에 물려있고, 그리고 이런 기회비용까지 날리는 걸 생각을 해봤을 때 주식이라는 것은 개인 투자자들이 상당히 굉장히 어렵다라고 볼 수 있습니다. 또한 이 주식시장이 개인들은 하락에 투자할 수 없게끔 막아놨어요. 그렇기 때문에 선물에 비해서 주식이 개인 투자자들의 선택지나 수익을 볼 수 있는 확률은 현저히 줄어들 수밖에 없다라는 겁니다. 왜? 외국인 기관 투자자들은 하락에도 투자할 수 있고 상승에도 투자를 할 수 있는 그런 시스템적인 구조가 갖춰져 있기 때문에. 하지만 선물은 상승과 하락에 양쪽에다 투자를 할 수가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주식에 비해서 선택지라든지 주식에 비해서 포지션 선택에 좀 더 자유롭다라는 장점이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주식에 비해서 선물 매매가 포지션에서 좀 더 자유롭다라고 생각을 해주실 수 있습니다. 자, 그리고 마지막으로 주식과 선물은 레버리지 자체가 달라요. 레버리지. 주식은 내가 매수한 금액의 퍼센트만큼 수익을 봅니다. 대표적으로 내가 100만 원을 매수를 해서 10% 수익을 보면 10만 원 수익이죠. 굉장히 간단합니다. 반대로 100만 원을 매수했는데 10% 손실을 보면 10만 원 손실인 거죠. 하지만 선물의 수익률 계산법은 계약수당 틱 가치라고 봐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예를 들어 내가 나스닥을 한 계약 매수를 했다라고 하면 나스닥이 10포인트가 올랐을 때 200달러 수익인 거죠. 1포인트에 20달러, 30만원 수익입니다. 한화. 이 부분들을 봤을 때 우리가 10포인트라고 하면 나스닥 지수가 고작 0.05%가 오른 거예요. 0.1%도 오르지 않았는데 선물 같은 경우는 200달러 이상, 30만원 이상 수익을 볼 수 있는 건가요? 그렇기 때문에 이 레버리지 자체가 다르다는 겁니다. 내가 똑같이 1% 수익을 봐도 선물로 수익을 1% 보느냐와 주식으로 수익을 1% 보느냐는 천지 차이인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선물은 이 레버리지 자체가 다르다, 이렇게 생각을 해주시면 됩니다. 그럼 여기서 궁금하신 분들이 있으실 거예요. 나는 선물 매매를 시작해 보려고 했고 선물 매매를 한번 해보려고 했는데 여긴 증거금이라는 개념이 있던데 증거금이 어떻게 되고 그러면은 이 선물 매매를 하려면 얼마 정도의 자금이 필요한가요? 일반적으로 선물 매매를 하는데 국내 증권사에서 선물 매매를 하려면 4천만 원 이상의 증거금을 필요로 합니다. 이 나스닥 한 계약을 하기 위해서. 초보 투자자분들도 한번 선물 매매를 해보시고 싶으신 분들도 너무 비싼데요? 나 4천만 원의 증거금이 없어요 라고 하시는 분들도 많아요. 그렇기 때문에 대여 계좌를 안타깝게 이용하시는 분들이 많습니다. 그런데 여러분들 대여 계좌는 엄연히 불법이에요. 그래서 대여 계좌 이용하지 마시고 해외 증권사를 차라리 이용하세요. 여기 아래에 하단에 더보기란을 보게 되시면 해외 증권사 메타트레이더 셀프 계좌 개설 영상이 있어요. 그리고 나는 이런 거 계좌 개설 혼자 잘 못합니다 하시는 분들이 있으시다고 하시면 아래 메타트레이더 5 고객센터로 연락을 주셔도 됩니다. 아니면 고객센터 카카오톡 1대1 문의를 주셔도 되고, 불개미 트레이더는 금융투자협회에 등록이 되어 있는 그런 인력이다 보니까 이 고객센터로 연락을 주시면 전문성을 가진 인력들이 충분히 상담을 도와드릴 수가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해외 선물 거래를 하거나 선물에 관심이 있으시다고 하시면, 혹은 모의 투자라도 해보고 싶다 하시면 이 해외 증권사를 이용해서 메타트레이더라는 플랫폼을 활용해 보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지금까지 불개미 트레이더였습니다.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립니다.